이거 진짜 진짜 같은 여자로서 무조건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가족을 지키는 또 다른 보험가족 보험남매 지원쌤.
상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미 보험남매 채널에서 암보험 최신 트렌드에 대한 내용을 다룬 적이 있는데요. 당시에는 암보험을 준비하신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정보를 드렸다고 한다면, 오늘은 암보험 중에서도 우리 슈퍼우먼들을 위한 여성 암보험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당연히 내 소중한 암보험 잘 가입하는 것도 중요한데 여성분들의 경우는 더욱 신경 써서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여성분들 집중해주세요. 먼저 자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5세에서 34세 여성암 발생 순위 1위는 갑상선암, 2위는 유방암, 35세에서 64세는 1위가 유방암, 2위가 갑상선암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대장이나 난소, 자궁 경부 쪽에서 여성암 발생률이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암보험을 준비할 때는 이러한 통계들에 기반해서 효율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혹시 내가 가입한 암보험에 대해서 이러한 통계를 기반으로 제대로 설명 듣고 가입한 게 아니라면 이 영상 진짜 끝까지 꼭 집중해 주셔야 하고요.
특히나 여성암의 경우에는 암 치료 보장에 대한 특성에 대해 정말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내가 유방암에 진단받았을 때 어떤 치료를 받는지, 치료 경과에 따라 어떤 호르몬제를 처방받는지 등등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러한 설명을 전혀 듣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엄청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보건복지부 보도 자료에 따르면 국소진행, 원격 전이, 즉 암이 전이될 확률이 각각 무려 29.8%, 19.3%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의료기술의 발달로 인해 어느 정도 국소진행과 원격 전이에 대한 퍼센티지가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높은 확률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여성들에게 발병률이 높은 갑상선암, 유방암, 자궁경부암의 경우도 특히나 이러한 암의 전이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는데요. 사실 당연히 암은 중대하고 무서운 질병이지만 갑상선암이나 유방암, 자궁경부암은 폐암이나 간암 등등 이런 것들에 비하면 조금 위험성이 덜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암에서 가장 걱정해야 하는 부분은 바로 갑상선암, 유방암, 자궁경부암이 아닌 이러한 암들로 인해서 전이되는 부분을 더욱 신경 쓰셔야 하는데요.
네, 저도 그렇고 우리 상엽쌤도 그렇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기존에 다들 가지고 계시던 암진단비의 경우는 출발지를 기준으로 원발암에 대해서만 최초 1회 한해서 보장을 해줍니다. 최근에 암 발병률에 대한 통계 자료들을 보면 기존 암진단비 보장이 조금은 아쉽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암진단비의 최초 1회 지급이라는 특징을 보완한 보험이 있다면, 잠깐만요. 다들 지금 증권 찾으러 가시는 것 같은데 이 영상 하나로 여성 암보험 딱 정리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에는 설계안도 함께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집중!
내가 만약에 암에 걸리게 됐어요. 근데 더욱 무서운 사실은 뭐냐면 일회성으로 치료를 받고 완치가 되는 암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우리가 걱정하는 건 바로 암투병이 길어졌을 경우죠. 만약 기존에 가입했던 암 진단비를 5천에서 1억을 받았다 하더라도 장기간 동안 고가의 비급여 치료를 계속해서 받게 된다면 사실 나 하나가 아니라 온 가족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서 계속되는 재발과 전이로 인해 치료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면 안타깝죠. 금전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치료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더욱 암 치료비가 중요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기존 암진단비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으면서 치료비의 부담을 덜 수 있는 통합암 진단비와 암 주요 치료비 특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통합암 진단비입니다. 통합암 진단비는 기존의 암 진단비의 최초 1회 안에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특약입니다. 기존 일반암 진단비는 최초 1회안이라는 문구가 있어서 암 진단 시 처음 딱 한 번만 진단비를 지급하지만 이 통합암 진단비도 마찬가지로 최초 1회안이라는 문구는 붙지만 성격이 약간 다릅니다. 어떤 암이든지 한 번만 보장하는 암 진단비가 아니라 암을 종류별로 나누어 놓고 그에 맞는 진단비를 각각 지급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러한 통합암 진단비는 각 보험사마다 나누어 놓은 암의 개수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내 질병력이나 가족력에 따라 잘 확인해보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지현쌤, 요거 제가 잘 이해한 걸까요? 예를 들어서 4개 그룹의 통합암 상품에 가입할 때는 각 그룹마다 4번까지 진단비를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요거 피자 조각처럼 나눠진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내가 대장암으로 진단을 받고 완치가 되었다. 근데 3년 뒤 갑자기 유방암을 새로 진단을 받았다. 이 경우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암 진단비의 경우는 대장암에서 최초 1회 진단비가 지급이 되고 유방암 진단 시에는 따로 진단비가 지급될 수가 없죠. 암 진단비는 최초 1회만 보장하니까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통합암 진단비의 경우는 이러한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각 부위별로 각각 따로따로 보장을 해주겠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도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암이라는 질병에 한번 와보셨거나 가족분들 중에 암을 경험해보신 분들이 주변에 있으시다면 이 암이라는 질병이 한 번 오고 완전히 끝날 거라는 생각은 잘 안 들죠. 그만큼 암이라는 게 무섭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확실히 그룹별로 보장을 해주는 통합암 진단비가 효율적인 경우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험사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는 보장이 있습니다. 요즘 암보험의 제일 핫한 트렌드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암을 각각 종류별로 나누어서 보장하는 것도 물론 파격적이라 할 수 있겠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암이라는 게 무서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전이나 재발이죠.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두 번째는 암주요 치료비입니다. 암 진단을 받게 되면 치료 방법을 환자가 정할 수 있을까요?
의사가 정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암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종양 제거 수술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대부분 의사가 정하게 됩니다. 근데 치료를 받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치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치료 과정에서 머리도 빠지고 면역력도 나빠지지만 치료비는 매우 저렴합니다. 다른 하나는 부작용이 적고 효과는 더 좋지만 병원비가 매우 비싸요.
아니, 이거 당연히 세상 사람 모두 좋은 치료받고 빨리 소중한 가족 곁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까요?
그쵸. 하지만 우리는 치료비에 대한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이때 치료비로서 효율적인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특약이 바로 암 주요 치료비 특약입니다. 당연히 발병하자마자 나오는 진단비 특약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1억, 2억씩 들어가고 싶은데, 연세가 있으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경우에는 진단비의 보험료에 대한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큰 금액을 준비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암 치료비에 대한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부담스럽지 않게 암 치료비를 가성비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심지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이라는 게 무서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전이나 재발이죠. 만약 암 진단을 받았는데 전이로 온몸에 암이 퍼져서 여기저기 암세포가 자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서 출발한 암세포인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요. 일단은 전이든 재발이든 원발이든 상관없어요. 암 치료를 받으면 정액으로 지급되는 특약입니다.
네, 맞아요. 한마디로 암 주요 치료비는 암 치료를 장기간 받게 됐을 때 또는 재발 전이암 진단 후 또다시 치료를 받아야 할 때 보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특약입니다.
예를 들면 진단비의 경우 최초 1회에 한해서 보장해주고 끝나지만 암주요 치료비의 경우 가입금액은 3천만 원으로 되어 있지만 수술과 치료를 각각 1회로 지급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어서 최대 6천만 원씩 정액으로 매년 총 10년간 지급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치료로는 암수술, 항암 약물치료, 항암 방사선 치료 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표적항암, 중입자 치료, 다빈치 로봇술까지 비급여 암 치료에 대해서도 모두 보장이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일 텐데요.
근데 여기서 더 큰 포인트는 원발암 치료뿐만이 아니라 재발암, 전이암에 대한 치료까지도 보장이 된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여성 암보험 영상이다 보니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유방암 치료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유방암 수술을 받은 후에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서 재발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암주요 치료비 특약은 일부 회사에 한해서만 유방암 치료의 핵심 치료제라는 타목시펜까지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보험남매 채널로 문의 주시면 면밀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모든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성 암보험 100점 설계안을 공개할 건데요. 모두 집중해 주시고요. 40세 여성 상해급수 1급 20년 납 100세 만기 비갱신형 보험으로 설계했습니다.
자, 일단 납입지원 특약입니다. 납입지원. 납입면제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 상엽쌤. 자세히 설명 먼저 드리고 넘어가실게요. 납입면제는 보험료를 납입하는 도중에 약관에서 정한 질병이나 상해 그중 하나에 해당이 되면 앞으로 낼 보험료를 면제해주는 기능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보험을 가입하고 2년 정도가 지났는데 일반암에 해당하는 유방암의 진단이 될 경우 납입 면제에 해당하는 질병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야 하는 18년치의 보험료를 면제받고 보장은 그대로 쭉 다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러한 납입면제 조건은 보험사에 따라 조건이 다를 수 있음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납입 지원은 뭐냐? 납입 지원은 유사암 진단 시 보험료의 일부분을 보험회사가 부담하겠다 하는 게 납입 지원 특약인데요. 보험료의 일부분을 보험회사가 지원해주는데 1년에 한 번씩 가입 금액을 지원받는 방식입니다. 납입 지원 조건도 보험사에 따라 조건이 다를 수 있음은 꼭 기억해주세요.
네, 깔끔한 설명 감사합니다, 지원쌤. 현재 보시는 설계안에서는 50% 이상 후유장애, 일반암 진단 시 뇌졸중과 급성심근경색으로 진단 확정되었을 경우 등 납입면제 조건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납입 지원의 경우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즉 유사암 진단 시 가입금액의 12개월을 곱해서 매년마다 보험료 지원금을 지급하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2025년 1월 1일에 보험 가입을 하고 2029년 6월 10일에 갑상선암 진단 확정이다. 이렇게 하면은 남은 보험료 납입 기간은 15년 6개월이죠. 가입 금액이 2만원이니까 1년에 24만원씩 15년, 그리고 나머지 6개월에 대한 지원금 12만원, 총 372만원을 지원해준다는 내용입니다.
600원 남짓되는 보험료인데 가성비가 꽤 괜찮죠?
오, 진짜 좋네요.
다음은 통합형 일반암 진단비입니다. 통합암 진단비는 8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각각 2천만 원씩 설계했습니다.
다음은 암주요 치료비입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일반암 주요 치료비는 1,000만 원, 유사암 주요 치료비는 600만 원으로 설계를 했고요. 보시면 암 수술 치료 또는 암 특정 치료를 각각 보상한다고 적혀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일반암 수술 시 1천만 원, 일반암 특정 치료 시 1천만 원, 최대 2천만 원을 매년 보상받으실 수 있는 특약이며 최대 10년까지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요거 솔직히 뭐 좋은 건 알겠는데 요렇게 보면 솔직히 보험료 엄청 비쌀 것 같거든요. 이거 시청자분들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40세 여성 상해급수 1급 기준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위 모든 보장을 20년 납입 비갱신으로 100세까지 보장받는데 보험료는 40,944원입니다.
오, 이거 굉장히 저렴하네요, 진짜.
물론 병원 이력에 따라 나이에 따라 조금씩 보험료가 상이할 수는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성에 의한, 여성을 위한 여성 암보험에 대해 꿀팁과 실제 설계안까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여성 암보험을 준비하고 있는 지인분들이 있다면 공유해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 보험남매 채널에서는 고객 한 분 한 분께 최선의 설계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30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분석하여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보험은 가족력, 생활습관, 직업, 직무에 따라 설계안이 모두 달라야 한다고 생각해서 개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맞춤 플랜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다, 상담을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남매 검색하셔서 연락주세요. 내 가족 보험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꼼꼼하고 면밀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네, 보험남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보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내 가족을 지키는 또 다른 보험가족 보험남매의 상엽쌤
지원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우리 오늘 너무 까만 거 아니야?
그러게요. 약간 도깨비 컨셉.
한번 불러줘요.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빠밤, 빰.
그거 불러주세요. 뷰티풀 라이프.
감사합니다.